어디 가시나요?
오늘은 윌리엄스버그라는 곳에 왔습니다. 먼저 저번에 먹었던 카페 모카가 너무 맛있어서 파트너스 다른 지점으로 가보려고요. 여기는 사람이 사는 동네, 뭐냐고 주거단지여서 그런지 엄청 조용해요. 그래도 사람은 꽤 있는데 너무 조용해. 낯설어.
그래피티도 엄청 많고, 근데 확실히 좀, 좀 힙한 동네라고 하긴 하던데 어떤 것 때문에 그러는지는 알 것 같네요. 조용해도 좋네요.
커피 한 잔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저기 있다, 파트너스 커피.
네.
파란색 간판.
아, 그럼. 오빠랑 같이 미국 오기 전에 인턴을 봤었는데 영화. 여기 들어왔는데 왠지 딱 그 여기 그 주인공이 이, 이런 난간으로 들어왔던 장면이 있, 있던 것 같아가지고 찾아봤는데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쭈루룩 와가지고 그 할아버지 다시 데려갈 때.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건데 it's small. So I mean, I'm sure it'll fit you, but I think you can probably wear like a tank top. 나도 어 다음에는 그렇게 입어야지. 완전 이렇게 벌 벌려져가지고 살이 쪄. 어 아니, it's like it it was too small for me, so it was just like <laughs> also think good thoughts for you, but I heard you gotta get stronger.
맛있는 카페 모카야. 특히 그걸 알아본다면 그게 반대로 가봤던 데가 영상에 나오면 알아보는 건 좀 쉬운 것 같은데
아 맞아. 어 맞아. 어 기도. <laughs> 그 그러니까 그런 비슷한데 어
영상에 나왔던 게 여긴가를 알아보는 건 더 어려워.
yeah yeah yeah. It doubles everything.
아닌가? 나만 그래? 한국에 가면 어떻게 살지? 어떻게 살아? 한국 가면? 어떡하지?
한국으로 돌아가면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빠 이제 하나 말해. <laughs> 나 하나 말했으니까 오빠 하나 말해.
네, 한국으로 돌아가면 운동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왜 그런 다짐을 하게 되었나요?
체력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많이 지쳤어? 그리고 저는 음, 주말에 막 집에서 잠만 자지 말고 뭔, 뭔가를 할 거예요. 주말에도. 나를 위한 무언가. 왜냐면 저기 주말에 센트럴파크에 누워있는 사람들이나 뭐 책 읽는 사람들 아니면 강아지랑 놀러 나온 사람들 등등등을 보면서 약간 반성했어. 잠만 자던 나의 모습. 주말에, 주말을 그 집 밖에 나와서 쉬기. 집 밖에 나가서 쉬기라는 게 아이랑, 아이한테 그게 말이 되는 소린가? 근데 뭐 좀 너무 잠만 자고 그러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오빠 차례야.
저는 돌아가면 주말에 집에서 쉴게요. 농담입니다.
뭐야? <laughs> 뭐?
올해 초에 같이 계획 세운 게 많이 있었는데 좀 그런 걸 훑어봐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일 분기가 이제 끝나고 어, 올해 중에 큰 과업이었던 뉴욕 여행을 달성을 했으니 돌아가면은 그동안 좀 두 번째, 세 번째 목표로 두었던 것들을 다시 꺼내보고 어, 정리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돌아가면 회사에 너무 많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저는 지금 이번 연도 시작하면서부터, 이번 연도는 아니야, 작년도부터 그 회사에 큰 일이 있으면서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리고 저는 하나에 대해 꽂히면 고립되는 타입이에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거기서 꺼, 스스로를 꺼내는 연습을 많이 해야 하는데 그게 부족한데, 음.
돌아가면은 그 너무 회사만이 내 삶의 전부라고 생각하지 않기. 그게 목표입니다. 뉴욕 여행은 저는 엄청 저에게는 언젠가 죽기 전에 여기는 꼭 와봐야지 했던 나라였기 때문에, 도시였기 때문에 되게 의미가 있습니다. 되게 환상 속에서만 있던 도시의 실체를 <laughs> 본 느낌이라고 하나? 좋은 점도 있었는데 전 좋은 점만을 상상했거든요. 근데 그냥 여기도 그냥 사람 사는 곳이구나. 저는 여기에 오면은 제가 되게 여기 살고 싶어 할 줄 알았어요. 그 호주에 갔을 때는 진짜 와, 이 나라는 진짜 살기 너무 좋겠다. 여기 사는 사람들 부럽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도 그럴 줄 알았는데 뉴욕은 그런 마음이 안 들더라고요. 음, 좋은 경험이었다. <laughs> 그렇다고 여행이 재미없다는 건 아니었는데 음, 제가 가졌던 이 도시에 대한 환상이 많이 사라졌다? 그래서 뭐든지 겪어봐야 아는 거니까 제 삶에는 되게 뜻깊은 여행이었어요. 피터 루거 스테이크에 와 있습니다. 다들 이거는 꼭 먹고 가는 것 같은데 기대가 굉장히 됩니다. 지금 앞에서 메뉴 어떻게 시킬지 적전회의도 다 했어요. 맛있겠다. 저희의 첫 끼입니다. 커피 먹고 첫 끼.
아까 저 앞에 서 있던 사람들은 뭔지 모르겠어.
저 안쪽에서 자리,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자리가 있어요. 이거를 다들 먹는데 이거 생양파 아닌가요? 난 구울 줄 알았는데 생인 것 같네? 그리고 오빠 어, 베, 베이컨이 맛있다는 얘기가 있었다면서.
This is the filet mignon side and this is the sirloin side, all right, guys? I'm gonna serve you a piece each.
오.
And you can cook it on the plate if you want. Get a little butter on it. All right, guys, enjoy. Just be careful, very hot.
Thank you.
Thank you. 보글보글보글. 맛이 어때?
완전 맛있어.
이거 찍어 먹었어?
아, 그냥 생으로 일단 먹어봤는데
음! 음!
완전
너무 맛있다.
먹기가 딱 좋네.
음. 너무 맛있어. 베이컨도 맛있었는데. 소호로 넘어왔습니다. 여기는 옷가게 같은 것들이 많네요. 음. 에일린의 스페셜 치즈케이크를 먹고 있습니다. 맛있다. 음. 카페 비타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커피가 유명하다고 하네요. 엄청 작고 뭐 의자가 있긴 한데 앉아있기 좀 어려워 보여요. 저희는 지금 차이나타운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서진 님이 뉴욕에서 추천하는 맛집이라 그래서 저기 앞에 여기에 있는 징퐁을 가보려고 합니다. 딤섬집이래요. 징퐁에서 음식을 시켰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샤오롱바오를 좋아하는데 뉴욕 징퐁에는 없대요, 샤오롱바오가. 그래서 이거 pork, pork bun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랑 이게 제가 좋아하는 거고. 오빠 이거 뭐였어?
얘요?
네.
창펀이요.
창펀, 슈마이, 하가오 이렇게 시켜봤습니다.
시우마이, 하가오.
이거 막 배가 고픈 채로 먹은 게 아니라 감동은 약간 덜하네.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귀엽지 않아? 안 되네. 내가 원한 거.
여기서 그 제이지 노래 듣고 가겠습니다. 이게 제가 하고 싶었던, 뉴욕 와서 하고 싶었던 마지막 퀘스트예요. 저희는 오늘 마지막 날인데도 처음으로 버스를 타봤어요. 브라이언트 파크를 지나갑니다. 여기는 서밋입니다. 바닥이랑 이런 게 다 거울로 되어 있어요. 천장 다 거울이어서 서로 막 서로 비춰. <laughs> 네, 거울 더러워질까 봐 발에 이것도 신어야 되고 선글라스도 주고. 마지막 날 아침 뭐 먹을까 생각하다가 팬케이크 먹고 싶어서 평점이 엄청 높은 데가 있길래 한번 와봤는데 완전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서 한 번 더 먹고 가야 하는 드래프트 라떼. 이 집 라떼 정말 맛있었어. 여긴 다른 지점이라서 그때랑 가게는 다르게 생겼어. 뉴욕 최고의 라떼. 이걸 더 이상 못 먹다니 슬프다. 맛있지? 마지막으로 에싸베이글도 한 번 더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다른 지점인데 엄청 커요. 치즈도 있고 크림치즈 등등등 갖가지 맛있는 베이글 재료들. 하지만 저는 훈제 연어만 먹죠. 오늘도 이걸 먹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먹고 가야 돼. 근데 여기 연어는 묵진하다니까? 미국에서 제일 좋은 거 하나만 꼽으면 뭐예요?
영어 실력이 늘 수 있다.
어.
잘 모르,
뭘 안 좋아?
잘 모르겠어. 음, 따지자면 이런 거 같아요. 베이글, 맛있는 베이글과 햄버거 먹으니까.
맞아. 이런 게 존재한다는 게. 그리고 오늘 도서관이 너무 좋았어.
있고 그 메이시스 백화점 그 경영학 교과서에서 다 많이 봤는데 그 백화점에 그냥 구경하고 아이 쇼핑하고 저희는 쇼핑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이번 여행에서 제일 많이 산 거 프로틴 바입니다. 제일 거금을 들인 것.
트레이더조에서 돈 제일 많이
<laughs> 맞아. 근데 결국 똑같은 돈 쓰는 거면은 그 뭐야, 뭐라고 해야 하지? 물건을 쇼핑하는 게 좋은 거 아니야?
생필품이요?
아니요? 파트품.
그러니까 우리가 안 좋다는 거죠? 지금 말하는 거.
응. 어차피 돈을 쓰는 거, 안 쓰는 거면 <laughs> 모르겠는데 돈을 꽤 많이 쓰잖아. 이상하게,
내가 그렇게 말했던 것 같은데.
이상하게 별걸 안 사는데 돈은 많이 써요. 어떻게 트레이더조에서 그렇게 많이 써?
이게 가장 많이 쓰는 장소. 괌에서 에이비씨 마트. 마트 말고 에이비씨.
나는 많을 거야. 에이비씨 스토어인가?
후쿠오카 돈키호테.
<laughs>
시드니 콜스.
콜스에서 너무 많이 써. 그러니까 이 정도면 그냥 명품 하나 사고 콜스 안 가는 게 좋지 않냐? 왜 많이 쓴 걸까요?
그때.
저희는 메이시스 백화점에 구경을 갔는데 방금 본 것처럼 이렇게 백화점의 옛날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되게 오래됐어요. 여기는 여성 드레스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다 키들이 얼마나 크신 건지 어떻게 제 내가 입을 수 있는 건 단 하나도 없지? 보기만 해도 질질 끌고 다닐 것 같아. 코리아타운에 왔습니다. 한국 뷰티 뭐랄까? 온 뷰티 편집샵? 홀리카 홀리카도 있고 에뛰드도 있고.
안 기다리고 잘 먹고 갑니다. 파이브 가이즈. 최고의 푸드가 아니었을까? 우리는 한국에서 기다리는 시간을 산 거지.
그럼요.
<laughs> 그냥 마지막으로 또 버거를 먹고 가려고요. 찌글찌글해진 베이컨 치즈 버거. <laughs> 귀여, 귀엽네. 그리고 이거 small인데 어떻게 하면 이 컵에 이만큼을 담은 걸까? 내가 보기에는 봉지에 한번 푸고 다시 채워준 것 같아.